뭐해요? 아, 아, 떨어져 죽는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네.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징검다리 건너기. 자, 여기 밑에 있는 파라들이 징검다리 역할을 해줄 거고요. 자, 여러분들 하늘 날아보세요. 자, 이렇게 날고 있는 하늘, 하늘에 날고 있는 파라의 머리를 밟고 최대한 끝까지 점프하면서 상대방보다 먼저 가면 아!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이를 이용해서 다시 다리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첫번째 두유 대 두칠, 두칠 대 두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유님 준비되었습니까? 아우, 죽일 뻔했네.
아, 아파요, 아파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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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두유님하고 제가 한번 붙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첫번째 대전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날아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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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님 빠른데? 잠깐만. 어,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와, 아, 떨어졌어!
도착, 도착,
뭐라고? 말도 안 돼!
도착,
<laughs> 아! 너무 빨리 끝나서 한 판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너무 못 즐겼어. 아, 한 판만 더 합시다. 번외 경기로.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점프! 아니, 왜 여기 없어, 밑에? 어, 근데 바로 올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착.
와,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잘해?
아, 너무 쉽다 이거.
<laughs> 와, 완전 어려운데?
아, 좋다.
우리 파라가 이상한 건가, 위치가? 어...
아, 예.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포비 대 민둥이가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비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오케이.
네.
자, 민, 민둥님 이길 수 있을 것 같나요?
아니요, 저번에 그 디바 달리기 할 때도 디바 위에 많이 못 올라갔는데.
아, <laughs> 오케이. 아, 그랬죠.
<laughs>
어, 자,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자, 포비님 대 민둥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점프. 자, 징검다리, 징검다리. 아, 포비님 떨어졌고요. 민둥님 차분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민둥님. 아, 쉽게 마지막 부분에 떨어졌어요. 자, 빠르게 다시 재도전 들어가주세요. 아, 다리 위도 못 올라가는 포비 멍청해요. 어디 진짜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그 와중에 민둥님 두 번째까지 점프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아, 떨어졌고요. 포비님, 이거 제가 봤을 때 떨어지면 진짜 이번 두 번 다시 이거 성공 못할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왜 파라가 더 높게 나세요? 파라 앞에 사람보다 빨리 낮게 나세요. 어, 이거 포비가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게 실패했어요. 자, 과연, 아, 포비님 순간이동기 활용 못하죠. 아, 위치 변환기 활용 못해요, 포비님. 자, 밍둥님 그 와중에, 아, 아, 성공하였습니다, 밍둥님.
아, 뭐해, 뭐해.
자, 포비님, 밍둥님 두 번째 경기, 번외 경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밍둥님이 승리하였고, 번외 경기입니다. 자, 그러면 포비, 밍둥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자, 과연 이번에 포미님 자존심 생길 수 있을 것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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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미님. 아, 포미님 또 순간이동 위치 변환기 좀 잘 좀 던져보세요. 그렇죠? 뭐해요? 아, 아, 떨어져 죽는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네. 어, 그 와중에 민둥님 끝까지 다 왔어요. 자, 민둥님 끝까지 다 왔고요. 아, 과연 마지막 점프하면 되는 건데.
포비 안녕.
아, 민둥님 여유롭게 인사해주면서 가지 않고 있습니다. 자, 포미님.
유 오빠 좀 낮게 날아주면 안 돼? 아, 왜 두유 오빠!
아, 떨어졌습니다.
에이, 두유 오빠!
타임, 타, 타이밍이 안 맞은 거야.
아, 좋아요. 자, 과연 여기 올라왔습니다. 일단 포비 올라왔고요. 다리 위로 올라오는 게 왜 이렇게 어려워해? 포비 떨어졌어요.
움직여요, 움직이지 마.
<laughs>
움직이지 마.
자, 민둥님이 또 이어서 마지막 점프 한 번만 하면 끝인데, 자, 과연 두유님 머리를 밟을 수 있을 건지. 아, 밟았습니다. 민둥이 승리! 자, 여러분들 대망의 결승전 두유 대 민둥, 민둥 대 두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태까지 한 걸로 봐서는 두유가 엄청 빨라요. 당연히 우승할 것 같거든요. 네, 포인트 빨리 오시고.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결승전 누가 이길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둥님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네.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뛰어주세요. 자, 두유님 시작하자마자, 와, 두유님 미쳤어요!
아하, 네.
와, 인생 미니게임 찾았어요, 두유님.
와, 대박.
와, 삼 판 이 선 하도록 할게요. 현재 두유가 일 점, 민둥이 빵점입니다. 자, 두유님 뭔가 여유 부려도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진짜 잘하거든요, 이번 미니게임.
아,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갑니다.
진짜.
하나, 둘, 셋, 점프! 자, 지금, 어, 두유님 실수!
아이고.
먹을게.
자, 여유인가요?
뭐야? 나 올라갔는데 떨어졌어.
아, 다리 위도 못 올라갔고요. 자, 지금 두유, 민둥 상당히 비슷하고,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두유가 바짝! 바짝! 결승전까지 도착을 하나요? 자, 마지막 한 칸 남은, 어, 뒤로 점프하는 여유! 앞으로 다시 가고!
두유 오빠.
<laughs> 와, 뒤로 점프해서 바로 도착하고 또 갔어요.
두유 오빠. 두유 오빠!
와, 와, 두유님 인생 미니게임 찾았습니다.
아, 여유. 아, 이거 제한이 정말 딱 맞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오버워치 이렇게 게임 바꿔달라 하세요.
아, 정말 좋습니다.
어, 결국, 어, 이거 경쟁전 넣으면 그만 가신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 징검다리 건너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징검다리 건너기 두유님의 우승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와. <laughs>
유후.